14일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테슬라 배터리를 양산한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14일 종가는 11,500원 오른 42만 6,500원입니다. 52주 최고가는 59만 8,000원, 최저가는 35만 5,000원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테슬라에 공급할 원통형 4680 배터리를 내년 하반기부터 양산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LG에너지솔루션은 한국 오창 공장에 7,300억 원을 투입해 설비를 증설합니다. 이날 거래량은 41만여 주로 전일보다 56%가량 증가했습니다. 이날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8만 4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4만 2천 주, 기관은 4만 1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최대 주주는 LG화학으로 지분 81.84%를 갖고 있습니다. LG화학의 최대 주주는 LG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의 비중이 3.2%, 소액주주 비중이 15% 수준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2020년 12월 LG화학으로부터 물적 분할해 설립됐습니다. LG엔솔은 올해 1분기 매출액이 4조 2,423억 원, 영업이익이 2,589억 원, 당기순이익이 2,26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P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